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10월 2일 날인데요. 제가 오늘 네 번째, 3일 간격으로 지금 네 번째 약을 치는 날입니다. 그래서 3일 간격으로 7번 약을 치고 올해는 이제 속살만을 이제 모두 중단을 하려고 해요. 지금도 현재 질병은 나타나지 않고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속살만을 이제 과거에는 이제 분무기로 이렇게 소비 한 장씩 띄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오늘은 이제 콤프레샤를 가지고 에어로 이제 속살만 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립니다. 콤프레샤로 분무를 하게 되면 1시간에서 1시간 20분이면 500근을 다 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잠시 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요. 한 중간 정도 이제 쳐나가면 이제 거기서부터 잠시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소문 좀 보여줘요, 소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1차로 소문 앞에 있는 벌을 날려주고, 그 다음에 안에 공격적으로 이제 에어 분무를 하게 되면 에어 바람 힘에, 콤프레셔 에어 바람 힘에 바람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요. 소비 사이로 돌기 때문에 약은 충분히 다 공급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속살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